안녕하세요, 콜드입니다. 오늘은 쿠오븐 영상이 아닙니다. 쿠오븐을 만든 데브시스터즈의 신작 게임이죠. 파티파티 데코플레이. 저도 오늘 한번 깔아봤어요. 일단은 연령 확인부터 해야 되는데 나이를 설정해주세요. 저는 딱 20살이죠. 100살 아니에요. 자, 20살로 하겠습니다. 일단 모두 동의하고 시작을 하죠. 일단 권한도 허용하고요. 뭐야, 상당히 오래 걸리겠네요. 저랑 많이 소통했던 유저분들이 이거 꽤 많이 하시고 반응도 꽤 나쁘지 않아가지고 저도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깔아봤어요. 과연 얼마나 재밌을까요? 자, 일단은 좀 기다려보죠. 아마 시작하면은 아바타부터 만들 것 같은데, 아바타 만든다면은 나의 개성에 맞게 한번 만들어봐야지. 이제 30% 채워졌네요. 그동안 이제 과거에, 그동안에 이제 쿠키런 시리즈를 계속 출시를 하다가 오랜만에 이제 비쿠키런 게임이 출시가 되었네요. 옛날에 솔리테어 덱다웃이라는 게임이 있었고, 그 다음으로 테이피업이라는 게임도 있었죠. 근데 그 뒤로는 이제 쿠키런 카카오가 나오고, 그 다음이 제가 하고 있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랑 이제 곧 서비스 종료될 쿠키워즈, 그리고 그 전에 쿠키런 문질문질이랑 그리고 안녕쿠, 그 후로 오랜만에 비쿠키런 게임이네요. 어떤 식으로 파티를 할까요? 자, 막대가 거의 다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벌써 핸드폰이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벌써 발열되는 것 같아요. 배터리도 쭉쭉 빠지겠는데? 로딩만 하는데 벌써 휴대폰이 뜨거워지고 있어요. 겨울에 하면 딱 좋은 게임일까요? 왜냐면 겨울에 이거 하면은 휴대폰을 핫팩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겨울에 하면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름에 하면 특히나 엄청 찔 것 같아요. 일단 로딩이 다 됐어요. 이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룰루랄라, 오늘은 우리 집에 누가 올까? 어? 아, 야호, 또 새로운 친구가 왔네. 저 여자 이름이 데코구나. 안녕, 파티파티에 온 걸 환영해. 나는 파티파티를 대표하는 셀럽 데코야. 여기가 어딘지 궁금한 표정이구나. 파티파티는 많은 친구들이 다양한 스타일로 자신을 꾸미고 독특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파티를 즐기는 셀럽들의 세상이야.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 보이네. 그럼 너의 이름은 뭐야? 이름요? 글쎄다. 그 유튜브 이름과는 조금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프로덕질러 콜드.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구나. 그거 알아? 파티파티에선 네가 입고 싶은 옷을 마음껏 입을 수 있어. 마침 우리 집에 스타일리스트 파티가 있으니 불러볼까? 파티, 어서 와봐. 무슨 일이야? 어? 또 새로운 친구가 왔네. 그렇다면 내 소개를 할까? 난 스타일리스트 파티라고 해. 우리 집에 방문하는 친구들을 위해 여러 가지 코디를 준비해놨으니 어떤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지 한번 살펴볼래? 나는 뭐가 좋을까? 나는 모래사장에서 보드?
마치 하객 친구로 하겠습니다. 우와, 정말 잘 어울려. 역시 내가 고른 코디는 완벽하다니까. 다른 의상을 입고 싶을 땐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가봐. 야, 그럼 옷도 갈아입었으니 새로운 메이크업에 도전해볼래? 어, 내가 그걸 깜빡했네. 어디 볼까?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입술은 좀 부담스럽지 않게 이 정도로 하고, 볼 같은 경우는 뭐가 없네. 타투도 뭐가 없고. 아, 여기 의상 필터가 있네요. 의상 필터는 일단은 초여름으로 하고요. 뭐가 좋을까? 순수한 옐로우. 일단 적용을 모두 하겠습니다.
우와, 이 메이크업도 잘 어울려. 역시 사람은 도전을 해야 한다니까. 자, 그럼 파티파티에서 편히 지낼 수 있게 집을 마련해볼까? 그럼 나는 여기서 인사할게. 다음에 또 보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집으로 가볼까? 풍선을 타고 가요, 이동하는데? 이런, 가구가 아무것도 없구나. 걱정 마. 이번엔 내가 멋진 가구를 선물해줄게. 자, 원하는 홈데코를 골라봐. 일단 이거. 아, 잠깐만. 또 있나? 뭐가 없네. 일단 이거 할게요. 버라이어티 박스에는 두 가지 테마를 모두 가질 수 있다. 가구 역시 상점에서 구할 수 있으니 필요하면 언제든지 방문해봐. 그거 알아? 파티파티에서 신나게 놀다 보면 업적도 달성하고 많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을 거야. 벌써 하나 달성했네. 한번 확인해봐. 축하해. 이 선물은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어. 앞으로 튜토리얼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파티파티에서 어떻게 놀 수 있는지 알게 될 거야. 그럼 상점에 가서 방금 전에 받은 선물로 뽑기를 해볼까? 인기 상품 중에 collector's 박스를 뽑아보면 좋을 것 같아. 혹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아래 뽑기를 선택하고 원하는 상품을 구매하면 돼. 그럼 즐겁게 지내. 다음에 근사한 파티에서 또 만나자. 근데 뭐가 변해야 되는데? 일단은 친구 목록이 없거든요. 일단 저의 닉네임은 프로덕질러 콜드입니다. 명랑덕후 아니고요. 여기서는 그냥 프로덕질러 콜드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아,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구나. 이제 어디로 가면 될까? 일단 크리스탈 500개를 얻었으니까 일단은 이거 하나만 뽑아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잠에서 깨어난 소녀의 에메랄드빛 눈. 나 소녀 아닌데. 어디로 이동할까요? 일단 이렇게 파티룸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닉네임이 궁금합니다. 여기 다트장도 있고요. 낚시터도 있어요. 아, 이렇게 침대를 사용하면 퀘스트 완료구나. Welcome board. 방문 기록을 남기고 의상 착용하고 해보는 거는 일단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게임 적응하기가 살짝 어렵네요.